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몇 년 전에 저탄고지 식단이라고 해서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 섭취는 늘리는 그런 식단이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저탄고지에 대한 논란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저탄고지 식단이 당뇨인에게 적합한지 그리고 주의사항은 없는지 스테파니 영양사님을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양사 스테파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laughs>
저탄고지 식단은 말 그대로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 섭취는 많이 한다라는 뜻인데요. 구체적으로는 어떤 건가요?
어, 이거를 이제 실행을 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지방은 어, 이제 전체 식사에서 한 칠십 퍼센트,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게끔 섭취를 하고, 탄수화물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급격히 제한한 식사를 하는 거를 의미를 하는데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많은 쌀, 밀가루, 고구마, 감자, 그리고 뭐 설탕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거의 안 드시다시피 하시고, 그리고 뭐 고기, 생선, 뭐 어패류, 그리고 약간 버터라든지 지방이라든지 견과류 이런 것들 위주로 이제 식사를 하는 식이요법을 의미를 합니다.
아, 네. 그러면 다른 식단처럼 먹는 양에도 제한이 있을까요?
네. 아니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저탄고지 식사하시면서 나름 양 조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할 텐데, 사실 이 식단이 처음 유행하던 시점에 언론에서 이거를 소개를 할 때 저탄수, 고지방 이 규칙만 지켜서 드시면 양제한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다라는 거를 굉장히 어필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맘 편히 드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laughs> 많으시고요. 네.
어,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이제 지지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방이 뭐 일 그램당 구 칼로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칼로리가 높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렇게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살이 찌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실제로 그런 걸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분들은 칼로리의 법칙을 좀 많이 무시하죠. 보통은 저희가 칼로리 계산 다 해서 많이 먹으면 살찌고 적게 먹으면 괜찮다 이렇게들, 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그 법칙이 어, 여기서 적용되지 않는다, 인체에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러면 저탄고지가 실제로 혈당을 떨어뜨리기도 하나요?
네. 음, 사실 혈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 건 너무, 너무 당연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왜 그러냐면요. 혈당을 직접적으로 빠르게 먹자마자 올려줄 수 있는 건 탄수화물 종류뿐이에요. 그 외에 단백질이나 어, 지방이 혈당을 올리기 위해서는요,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포도당 신생이라는 과정을 거쳐야지 되는데, 이 과정이 인체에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과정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선택하지 않아요, 인체가.
정말 포도당이 너무너무 없는 지경이 아닌 이상 음식을 먹고 나서는 그걸로 굳이 바로 바꾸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이 바로 오르지 않습니다. 저탄고지 식사를 하신다고 하면. 조금만 먹어도 고혈당을 유지하셨던 분들이 이 식사를 처음 경험해 보시고 나서 어, 혈당이 내가 정상 수치 혹은 정상 수치 내에서도 좀 많이 낮은 쪽으로 이렇게 조절이 된다라고 경험을 하시면 또 좋아하시죠.
어, 실제로 저희 환자분 중에 한 분이 당화혈색소가 십이 퍼센트가 나왔는데 사 개월 동안 쌀 한 톨을 안 드셨대요.
네. 네네. 네. <laughs> 쌀 한 톨 안 드시고 당화혈색소가 십이 퍼센트를 유지를 하신 거예요?
네. 네. 아니, 십이 퍼센트였는데 당뇨라는 진단을 받으니까 충격을 받아서 사 개월 동안 쌀 한 톨을 안 드신 거죠.
아니면? 네. 어, 네. 어.
그래서 사 개월 뒤에 검사를 해보니까 당화혈색소가 오 퍼센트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어, 네. 어.
문제는 그런 저탄고지 식단을 계속 유지하기가 어려우셔서 결국 한의원으로 오셨는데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저탄고지 식단이 혈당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은 될 수 있으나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당뇨인들이 알아야 할 단점이 있을까요?
네. 네, 당뇨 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뭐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 또 걱정하시는 게 저혈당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운동도 마음 편히 못 하세요. 저혈당이 갑자기 오시면 안 되기 때문에.
음,
근데 그런 분들이 저탄고지 식사를 하시고서 뭐 나름 지방으로는 넉넉히 드셨고 포만감이 있다고 느끼셨겠죠. 근데 그러신 상태에서 뭐 급격하게 운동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저녁은 또 굶어버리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저혈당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근데 저혈당 쇼크 얼마나 위험한지 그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다 이미 아실 것 같기는 한데, 예, 생명을 위협하는 것까지도 가잖아요.
그죠. 네.
그런 차원에서 좀 위험하고요. 그리고 저혈당을 좀 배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혈당이 낮은 상태로 좀 유지를 하다 보면 무기력하다든지 뭐 어지러움이 있다든지 이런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음, 제가 듣기로는 저탄고지 식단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그런 연구가 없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네.
실제 어떤가요?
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부도 많이 하고 실제로 학회에서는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 많이 이제 연구를 했는데요.
네.
비만학회, 대한비만학회 뭐 이런 학회에서 나름 저명한 학회에서 한 얘기가 저탄고지 식사가 사실 유행한 지는 역사가 그렇게 엄청 길진 않아요.
음,
국내에서는 십 년 이내고요. 국외에서도 한 이십 년 이내로 별로 이제 역사가 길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좀 긴 시간을 두고 지켜본 연구는 없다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긴 시간을 두고 좀 신뢰도 높은 연구를 저희가 코호트 연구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식으로 진행된 것이 별로 없고 동물 실험 위주로 했다든지.
어, 음,
예, 근데 동물 실험은 어느 정도 뭔가 인사이트를 줄 수는 있지만 인체 내에 완벽하게 적용시켜서 그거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거든요.
그죠. 동물 실험이잖아요.
아시죠? 예. <laughs> 그런 리스크가 있는데 방송 언론에 나왔었던 것도 그렇고 되게 동물 실험인데 마치 인체에 당연하다는 듯이 적용될 것처럼 얘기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학계에서는 사실 되게 조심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 저탄고지에 대해서.
음, 음. 아, 그럼 실제로 영양사님이 상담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 저탄고지에 관한 우리에게 소개해 줄 만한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네. 음. 네, 있습니다. 어, 저에 대한 소개를 짧게 하고 넘어가야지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맨 처음에는 이천십사 년도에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영양사를 한 이 년 반 정도를 일을 했고요.
네, 네네. 음,
그 이후에는, 어, 임상영양학을 공부를 하면서 한의원에서 한 일 년 조금 넘게 일 년 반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 어,
근데 그 두 공간에서 저탄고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고 또 무슨 얘기를 하다가 저탄고지를 실제로 내가 해봤는데 괜찮았다 혹은 나빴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뵀었어요.
어,
근데 한 가지 이제 좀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례는 저탄고지를 시작하고 진짜 마음껏 드신 거예요, 그분은. 고지방 식사로 뭐 양제한 없이.
음,
근데 체중을 한 십삼 킬로그램를 한두 달 만에 감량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십삼 킬로그램를요?
되게, 네, 되게 살을 빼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희소식이잖아요.
아, 아, 그죠.
<laughs> 그러셨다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임상영양학을 이제 이화여대에서 공부를 했는데 어, 거기 수업 중에 이제 임상영양학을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 중에 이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요. 그 영양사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저탄고지를 하면 케톤 수치가 올라가거든요.
음, 그죠.
근데 이 케톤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체내에 있는 세-, 수분이 소변을 통해서 많이 빠져나간다고 해요.
음,
그래서 초반에 저탄고지를 하면서 살이 쑥쑥 빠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체지방도 어느 정도 물론 연소가 됐을 가능성이 있지만 체수분이 더 많은 영향을 끼쳤을 거다라고 그분은 그렇게 그 관점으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만큼 먹었는데 그렇게 단기간에 살이 빠르게 빠진다는 건 수분의 영향을 아예 배제할 수 없다고 저도 생각하는 편입니다.
음, 수분이 빠지는 거였군요.
네. 네. 네.
그렇다면 당뇨인이 알아야 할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아, 네. 그 연구 논문 얘기를 한 가지를 더 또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작년에 들었던 영양사 보수교육에서 한 교수님이 또 하셨던 얘기에 따르면 저탄고지를 가지고 진행이 됐었던 연구들이 사실은 지금 저탄고지를 시행하시는 분들은 탄수화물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먹는 게 좀 일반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죠.
근데 사실 그런 저탄고지를 했더니 뭐 살이 더 잘 빠졌다던가 아니면 뭐 건강적인 지표가 좋아졌다던가 라고 하는 그런 모든 연구들의 실상을 들여다보면 탄수화물을 이십, 삼십 퍼센트는 먹었다고 해요.
어, 꽤 많이 먹었네요.
그러니까 네, 그 정도는 먹었다고 하고, 그리고 임상영양학에서도 이십, 삼십 퍼센트면 탄수화물로 대략 한 백 그램 정도 되는 수준이거든요.
<laughs> 음, 음,
그 정도는 최소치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먹고서 하는 것까지 막 말리고 싶지는 않아요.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는 좀 말리고 싶은데, 네.
음, 아, 네.
그래서 요런 밸런스를 좀 맞추시는 것도 좀 저는 고민을 해서 하셔야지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혈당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시는 분들 계시다면 그분들한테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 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음, 음,
네, 왜냐면은 책임져 드릴 수가 없어요. 저혈당 쇼크가 오셨거나 했을 때 네, 책임져 드릴 수 없는 말을 저는 할 수가 없는 사람이고 선생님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리고 그 위험성이 반드시 존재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절대 시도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네, 그렇죠. 아, 네.
근데 당뇨 전 단계이거나 아니면은 좀 당뇨가 심각했었는데 많이 회복하시고 그 상태를 한 수년간 유지하셨다라고 하시는 분이시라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선 내에서 한 번 정도 시도를 해보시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정말로 본인이 몸의 반응이 좋아지는지 어떤지 한번 경험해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빠르게 중단하시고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그럼 결론은 당뇨약을 먹거나 인슐린을 맞는 분들은 저혈당 위험이 있기 때문에 권장할 수는 없겠다라는 관점이고요.
음.
또 두 번째로 만약에 당뇨 전 단계라거나 뭐 초기 정도라면 저탄고지를 한번 해볼 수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음. 네. 대신 온건한 수준에서.
네, 온건한 수준에서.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당뇨 혈당 관리 저도 병원에서도 상담하고 해봤지만 식단 관리 좀 열심히 하셔도 그런 선천적인 이유 때문인지 조절이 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그죠.
근데 그럴 때일수록, 어, 검증되지 않은 방법들을 무턱대고 시도하시기보다는 이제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심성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 뭐 드시는 약 이런 것들 막 갑자기 끊어버리지 마시고 식이요법 알고 계시는 대로 통곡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드시는 방향으로 해서 먼저 일 차적으로 조절해 보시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아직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